안녕하세요 여러분. 찐감자티비의 작은 감자고, 오늘은 미녀와 야수 벨 미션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이 퍼즐에 나온 단서를 보고 이 장소를 찾아서 아이템을 찾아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힌트인데 어딜까요? 미녀와 야수 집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초록색 의자가 있는 곳, 약간 대리석으로 보이는 바닥, 그리고 하얀 벽면. 요거, 어, 그럼 이거 맞지 않아? 어, 맞네. 여긴데? 그쵸? 어, 이거랑 바닥 똑같은데? 근데 의자가 없는데? 어, 혹시 낚시를 하랬, 여기서 설마 낚시하는 거 아니겠지? 아, 아니겠죠? 어, 일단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벨한테 일단 가서 이제 그걸 해야 저한테 보이겠죠, 당연히? 잠깐만, 그래. 어, 벨 여기 있네, 바로. 날 기다리고 있었니?
Hello.
어, 나 기억나. Someone was helping. 듣고 있었어. And then they dropped their hat in the water. 물 안에 그 모자를 빠뜨렸어. Fishing competition. 어, 그 낚시대회가 있었대요. Villager들 사이에서. To try and get it back, but no one could. 아무도 할 수 없었어. 그러면 너는 혹시 이 모자가 누구 건지 아니? 하고 물어볼게요. But maybe we'll learn more as we go along. 더 찾아보면 알 수 있을 거야. The hat triggered another memory. 다른 기억을 이 모자가 가져올 수 있다네요. A bird with information pinned to a room. 룸이 있네. 잠깐만, 그럼 아까 게시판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 단서에.
Oh.
<clears throat> 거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
Mm-hmm.
It wasn't inside anyone's house. 어, 집에는 없대요. Because everyone could come and go easily. 누군가 오고 가고 쉽기 쉬운 장소라서 집에는 없고, but it was definitely inside a building. 어떤 건물 아니라는데?
You do know you're rather heroic, don't you?
내가 한번 찾아볼게. 잠깐만, 일단은 이웃들 집은 아니고 큰 건물이래요. 어디 보자. 생각을 좀 해보자. 근데 이게 지금 미녀와 야수 퀘란 말이지. 도서관일까 혹시? Find the board. 다시 한번 볼게요. 그 보드 모양을. 이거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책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잠깐만, 저런 배경을 한 데가 어딜까? 일단 도서관 한번 가볼게요. 멀린의 도서관.
근데 여기 아닌 것 같긴 해. 여긴 좀 음침한 분위기인데. 어? 어? 여기가 맞아? 어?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어떻게 주워? 낚시? 어, 진짜 아니네. <laughs> 아, 그럴 리가 없지. 아, 잠깐만, 이거 뭔데? 어떻게 주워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이걸 어떻게 가져가야 돼? 이건 다른 캔가? 근데 배경하고 굉장히 안 닮았기 때문에 다른 데인 것 같긴 한데. 자, 한번 추리를 해볼까요? 건물이고 책과 유리병과 보드가 있는 곳. 여기 아니고. 도서관밖에 없지 않나? 여기 겨울왕국 교회인데 여기도 아니야.
The Glade of Trust kinda reminds me of the bayou.
You know, I really like it here.
Huh? Ah.
My, my, the valley is looking.
지금 얼떨결에 올라프의 다른 퀘를 열어버렸네. 어, 이거 진짜 보드가 어디 있을까? 힌트를 다시 한번 얻어볼까요? 도서관이 백 퍼센트 같은데 도서관에는 뭐가 없고.
참 미스테리하네.
There are so many possibilities for adventure here.
자, 다시 한번 힌트를 줘. 숨겨져 있다.
When I imagined far-off places, I never imagined this.
그래, 나도 알아요. 근데 어딨냐고, 그게. 어? <laughs> 그래, 다음 단서인 건 알겠는데 어딨냐고!
There are so many possibilities for adventure here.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정말 알 수가 없다. 미스테리하네. 여기서는 분명히 미녀와 야수 집을 가리키는데. 미녀와 야수고 이거는 도서관인데. 근데 이, 이게 있는 걸로 봐서는. 근데 이거 미녀와 야수 집 맞는데. 근데 이게 세 번째 단서 같고 지금 두 번째에서 막히는 것 같네요. 알라딘? 아, 근데 알라딘도 결국은 집이잖아. 알라딘네 집도. 근데 알라딘 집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You there, I need you.
하긴 약간 집보단 건물 빌딩 느낌이 좀 더 나긴 하지만. 그치, 여기 집 분위기가 이게 아니었어. 어, 혹시? 근데 여기도 얼음인데 그냥. 왜 여기 혼자 또 무섭게.
I wonder what Anna's up to.
그쵸, 여기는 이미 폐를 깬 곳인데. 음. 와, 정말 미스테리다. 도서관이 맞는데 내가 지금 못, 그걸 못하는 건가? 어, 혹시? 잠깐만. 혹시 여기 안에 있나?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 미녀와 야수를 만났던 곳이거든요? 근데 아까 거기 혹시 야수방인가? 하긴 건물이라 그랬고 빌리저의 하우스가 아니라 그랬고. 어, 어? 아, 이거는 저번에 봤던 페이지. 여긴가 봐.
내가 너무 좁게 생각한 것 같아. 드림캐슬이라고 그럼 좀 알려주지. 자, 여러분. 혹시 여기? 요건가? 벽이 다른데? 아, 너무 깊게 생각했나? 아, 아니네. 어? 아, 아니구나. 너무 멀리 와버렸나? 어? 여기 대리석 바닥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벽 초록색 의자. 어, 초록색 의자! 아, 근데 잠깐만. 어? 의자랑 이건 맞는데 벽이 또 다르긴 한데. 그냥 미, 미녀와 야수 디자인인 건가? 여긴 이미 내가 예전에 다녀가서 뭐가 없고. 음. 에휴, 천천히 해야겠네요.
Do I smell rosemary?
How about a wee bit of conversation?
오, 이거 이쁘다. 어, 이것도 이쁜데? 이거 사놔야겠다.
Good day to you.
라따뚜이 식당은 아니겠지, 설마? 여기 근데 책이 있었나? 아니, 없어. 아, 이거 좀 어렵네. 나중에 장미님 오시면 여쭤봐야겠다. 일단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까 한 세 시쯤 켰는데 이것저것 하니까 또 한 시간 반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이어서 나중에 다시 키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